안녕하세요. 세상 속의 하나님 나라 말씀 김범석 목사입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바라보는 관점과 시각으로 변하는 복과 저주의 두 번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오늘도 같이 본문 같이 읽을게요. 오늘 본문도 어제 본문과 똑같습니다. 그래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마가복음 6장 45절부터 52절까지 말씀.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닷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뭍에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심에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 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에 둔하여졌음이더라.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어제 예수님의 명령으로 오병이어 그 기적의 현장에 있던 그 제자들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은 예수님의 명령으로 다시 그 자리를 떠나서 다시 옆에 있는 지역인 이 벳새다로 가다가 폭풍을 만난 거예요. 폭풍을 만나서 이제 갑자기 난리가 났죠. 어제 결론은 어떤 결론이 뭐예요? 어떤 관점과 시각에 따라서 어떤 보여지는 것이 틀려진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의 관점에 보면 그것이 복이고 기쁨일 수 있지만 어떻게 예수님의 관점에서 보면 어떤 것은 그것이 저주이고 어떤 것은 그것이 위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완전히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 달라지게 보이는 것, 그것이 오늘의 제목처럼 복과 시각에 따라 변하는 복과 저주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누구일까? 성경의 호세아일 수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잠깐 얘기했듯이 어느 날 호세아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이상한 얘기를 하시는 거. 너는 저기 저 신전에 창기인 고멜과 결혼하라 라고 명령을 내리시는 겁니다. 선지자가 신전의 창기와 결혼한다, 있을 수 있을까요? 당시의 사람들은 그것을 이해할 수 없었을 거예요. 특히 당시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잖아요. 호세아만 들은 거예요. 그 놀라운 비밀, 그 비밀을 하나님의 말씀을 호세아만 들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호세아가 신전의 창기 고멜과 결혼한 것을 뭐라고 합니까? 죄라고 한다는 거죠. 아니 어떻게 선지자가 신전의 창기 그 여자랑 결혼할 수 있어? 저 음란에 빠졌어. 음란 사탄 마귀가 똑같아 라고 해서 호세아에게 한 15,000명? 2만 명? 한 1000만 명이 호세아한테 욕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일 호세아가 그런 1000만 명한테 욕을 듣는 게 싫어서 세상 사람 모든 종교 지도자들 다 욕하잖아요. 자기 빼고 다 욕하는 거예요. 그게 싫어가지고 그냥 타협을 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 그래서 적정선에서 타협해가지고 아유 나는 그러면은 고멜하고 결혼 안 할게요. 그리고 고멜과 결혼 안 하고 혼자 살겠다고 해보십시오. 그럼 세상 사람들은 잘했네. 역시 선지자는 결혼 안 하는 게 맞지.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지. 라고 세상 사람들은 칭찬할 수 있었어요. 죄인이 안 될 수 있었어요. 세상적 기준으로는 죄인이 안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관점에서 뭐예요? 죄라는 거죠. 왜요? 그는 순종하지 않았잖아요. 죄의 기준은 하나님 입장에서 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불순종하면 죄고요. 순종하면 죄가 아닌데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반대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호세아와 결혼 안 한 걸 박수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이 죄인으로 호세아가 벌받았을 겁니다. 결국 호세아는 순종의 길을 택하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호세아와 결혼을 합니다. 결국 세상에서는 그는 죄인의 관점으로 바라봐지고 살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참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기준과 이 나의 기준이 너무 틀릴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세상의 기준과 하나님의 기준이 꽝 부딪혔을 때 나는 어떻게 해야 되나? 세상의 기준으로 맞춰 살아야 되나? 하나님의 기준으로 맞춰 살아야 되냐? 세상의 기준 맞춰 살면 너무나 힘든 삶을 살 것 같은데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고민들 우리는 늘 하고 살아갑니다. 살아가는 새하나 백성 여러분, 여러분들 잘 들으십시오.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런 상황이 꼭 옵니다. 내 시각과 하나님의 시각이 이렇게 딱 틀려질 때 그런 선택의 순간들이 우리에게 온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은요, 내 시각과 하나님의 시각이 틀릴 때, 충돌될 때 내가 바라보는 것들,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이에요. 내가 바라보는 시각과 하나님의 시각이 틀린데 그것이 충돌 났을 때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고 내 시각을 내려놓는 것, 그것이 믿음의 신앙생활인 겁니다. 슬프게도 정말 대개는 내가 바라보는 시각과 하나님의 바라보는 시각이 틀릴 때가 많아요. 그게 참 슬퍼요. 은혜를 바라보는 시각도 틀릴 때가 있고요. 성공의 시각도 틀릴 때가 있고요. 복의 개념도, 복을 바라보는 시각도 틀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게 이게 복인데 하나님은 아닐 수 있고, 우리가 바라보기엔 이게 성공인데 하나님 보시기엔 그게 실패일 수 있고요. 우리가 바라보기엔 이게 은혜인데 하나님 입장에선 그게 은혜가 아닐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크기와 능력은 항상 깊은 관계가 있다고 그래요.
이제 큰 건 능력이 있다라는 거죠. 크기 작은 건 능력이 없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큰 집을 소유하고요, 뭐 큰 땅을 갖고 있고요, 큰 어떤 배기량 차를 몰고 다니면 그것은 사람들이 그 사람의 능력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일단 크면 능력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더 크고 더 넓은 차를 살려고 하고 평생 그래서 넓은 집을 소유하려고 죽어라 그래서 열심히 그냥 미친 듯이 일하는 거 아닙니까? 돈 버는 이유가 뭐예요? 결국 죄송하지만 큰 거. 이 큰 거는 왜 큰 걸 가지려고 그래? 남한테 보이려고. 내가 이만큼 크다. 큰 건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평생 그렇게 거기에 미쳐서 매몰되어 살아갑니다. 그런데 반대로 그 모든 것이 작으면 어떻게 생각해요? 사람들은 능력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에이, 저게 능력이 없는 사람이야. 저렇게 조금만 차 몰고 다녀? 여러분 작은 뭐 이렇게 마티즈 같은 거 몰고 다녔어요. 몰고 다니시면 옆에 있는 강남에 있는 큰 벤츠 지나가면 움찔거려요. 뭐 사람들이 보기에도 야 어떻게 그 마티즈가 벤츠, 이게 세상의 어떤 시각이라는 거죠. 종교도 예외는 아닙니다. 모든 종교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들은 어떤 신상을 만들어요. 우리 기독교 말고 다른 종교들 보면 커다란 신상을 만들어요. 여러분 그 신상들이 종교적 큰 돈 있는 어떤 사람, 이 종교들은 큰 이 종교들은 신상을 만드는데 돈이 있으면 작게 만드는 신상 본 적 있어요? 다 크게 만들어요. 굉장히 크게 만들어요. 몇 년 전에 인도네시아 출장을 갔는데 거기에 알라 사원을 가본 적이 있어요. 대표적인 사원이에요. 이 칼라만트 쪽에 있는 그쪽에 있는 알라 사원을 갔는데 막 어마무시해요. 다 막 금칠로 이렇게 확 해놨어요. 막 어마무시하게 화려하게 지어놨어요. 뭐 흔히 불교 사원들 가면 대웅전 가면 엄청난 큰 막 이렇게 막 부처가 이렇게 있잖아요. 막 신상들 크게 만들어요. 그들이 믿는 신의 무덤 또 어때요? 조그맣게 만드는 신의 무덤이 있어요? 아니요. 엄청나게 크게 만들어요. 대표적인 무덤 뭐예요? 피라미드. 엄청나잖아요. 엄청나요. 왜 이렇게 다른 종교는 미친 듯이 큰 것들을 만들어낼까? 그 이유는 간단해요. 왜 이렇게 큰 거를 사람들이 좋아할까? 그것은 그들이 진짜가 아니어서 그렇습니다. 진짜는요, 그 크기를 자랑합니다. 가짜는요, 큰 것이 곧 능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미친 듯이 크게 지어 보이고 미친 듯이 그 능력이 크다라는 거를 자랑하려고 그렇게 다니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기독교 안에 정말 널리 퍼져 있는 이런 다단계 회사 있잖아요. 뭐 자기들이 뭐 컴패션을 얼마를 지원했다, 뭐 자기들이 뭐 어떤 찬양팀, 젊은 애들 찬양팀을 지원했다, 뭐 자기들이 무슨 뭐 NGO한테 뭐 몇천억을 줬다, 뭐 몇백억을 줬다, 뭐 그리고 막 유명한 강사들 불러서 맨날 집회하고 컴패션 같은 뭐 모아놓고 그런 센터에서 막 집회하고 막 그러면서 항상 말하는 게 자기들이 큰 거를 얘기합니다. 자기들은 이런 것도 한다. 자기들은 이런 사람도 왔다. 자기들은 이런 찬양팀도 왔다. 그러면서 사람들한테 오면은 계속 후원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아는 후배들과 제가 아는 목사님 중에도 정말 거기에 간 사람도 있고 멋모르고 간 거죠. 내가 뭐라고 막 그랬어요. 다시는 모르고 하는 건 용서하지만 알고는 가지 마라. 그들은 너희들이 갔다 온 걸 이용한다. 누구도 왔다, 누구도 왔다.
그리고 어떤 사람도 나는 이걸 후원한다, 나는 이만큼 한다. 찬양팀 중에 다 거기가 있어요. 무슨 엔터테인도 만들었다고 지들이 그러더라고요. 거기 엔터테인 뭐 이렇게 젊은 애들 이렇게 기독교에서 좀 그런 연예인들이 만들어 보려고 막 엄청난 투자를 해요. 막 엄청나게 돈으로 막 만들어내는 거죠. 세상을 다 지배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들이 얘기하는 거 가만히 들어보십시오. 다 맘몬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다 크다는 걸 얘기합니다. 자기들은 누구를 지원했다, 누구를 왔다, 누가 참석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얘기가 거긴 나오지가 않아요. 정말 그들은 크다는 걸 자랑한다는 건 뭐예요? 그것이 가짜라는 증거입니다. 진짜는요, 그 크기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어느 날 한국교회가 이렇게 숫자에 민감해지고요, 크다라는 거에서 열광을 하는 것 정말 정말 위험한 거예요. 왜? 점점 하나님이 사라지고 있기 때문에 점점 자기들이 크다는 거에 막 말하는 건 역설적으로 하나님이 없다라는 겁니다. 숫자로 힘을 과시하려고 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더 많은 사람을 모으고 더 많은 돈을 가지려고 한다는 거예요. 정치하는 사람들이 왜 광화문 가서 집회를 그렇게 열심히 합니까? 대규모 집회 숫자를 보이려고 하는 거예요. 막 이렇게 숫자는 힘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다른 종교들은 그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생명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그러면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왜냐하면 기독교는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명이 없는 종교는 사람의 눈에 크기와 능력, 그거를 과시하려고 합니다. 자기들이 생명이 없으니까. 그런데요, 생명이 있는 종교는 눈에 보이지 않는 그게 있어요. 뭐예요? 십자가. 십자가가 이미 너무나 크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돈으로 얼마다 누구를 하냐 이런 얘기 할 필요가 없어요. 십자가 자체가 능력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십자가를 드러내야 되는데 화려함 속에서 그걸 드러내고 막 누구를 한다 이런 게 아니라 정말 낮음으로써 내가 점점 낮아지고 내 종교가 낮아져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계속적으로 드러내야 그게 복음인 거예요. 그게 진짜인 거예요. 생명 자체가 너무나 크고 위대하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는 내 힘을 과시할 필요도, 내가 얼마의 어떤 크기를 과시할 필요도 없습니다. 생명이 있는 종교는 크기에 좌우가 되지 않습니다. 지금요, 그 다단계 회사가 왜 이단 같은 느낌으로 말을 하냐면 그들이 하는 모든 방법은요, 구원파예요. 그들이 하는 모든 방법은요, 그거는 이단들이 하는 방법이에요. 이단들이 똑같은 방법으로 우리 기독교에 침투하고 세속화를 만들어가고 있는 방법과 동일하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명에 있는 종교는 크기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우리 다 함께 마태복음 18장 20절 보겠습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오늘 이 말씀 속에 왜 주님은 두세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을까? 왜 수천 명, 뭐 수십만 명 모이는 컨벤션 센터 이런 데서 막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왜 주님은 두세 사람 그들 중에 있을 것이라 말을 하셨을까? 우리가 바라보는 시각과 주님이 바라보는 시각이 틀리다는 거예요.
크기를 능력으로 생각하는 세상의 관점, 이것에 물들면 교회는 타락합니다. 내가 가진 물질을 세상의 성공으로 보는 관점, 이거 거의 다단계예요. 다단계야. 그거 만들면, 거기에 빠지면 큰일 나. 여러분 신학생들 뭐 이중직 할 때 그거가 얘네들 해외로 나가고 싶어 하는데, 여러분 특히 해외에 사는 동포 여러분 진짜 조심하십시오. 얘들 나오면 무조건 이단처럼 생각해도 돼요. 맘모니즘이에요. 이건 아니에요. 이렇게 빠지면 안 됩니다. 그리고요, 저는 경제적으로 경제적인 일을 하잖아요. 어느 회사가 오너이가 한 사람이 그렇게 다 양아치처럼 몰고 가는 그런 회사가 어디 있습니까? 모든 주식과 주주를 한 놈이 다 먹고 가는, 가족들이 다 처먹는 그런 회사가 어딨냐고요, 세상에. 그러니까 그게 경제적인 이단이야. 그런 것도. 다단계는요, 이단입니다. 이것에 물들면, 맘몬에 물들면 인간은 교만해지고요. 교만에 뭐다? 패망의 선봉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새하나 백성 여러분, 왜 제가 이렇게 흥분했는지 모르겠어요. 지난해 저는 더불어 더 좋은 세상교회를 개척했어요. 1년이 지났는데 뭐 세상에서는 아직 작은 개척교회입니다. 아직도 40명밖에 안 돼요. 뭐 이 더 좋은 세상교회가 근데 차고 넘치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우리 교회는 너무 찬양도 좋아. 뭐 우리 교회는 설교도 들을만해. 그래서 사람이 차고 넘치면 뭐 세상 사람들 교회가 대박이 났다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런데 그건 세상의 관점이라는 거죠. 하나님 관점에서는 사람이 많고 적음이 없어요. 교회는 사람이 많으면 뭐 좋을 수도 있죠. 하지만 반대로 위험할 수도 있어요. 사람이 많으면 돈이 많아지고 돈이 많으면요, 본질이 어떤 본질적인 그것을 놓칠 위험이 많아진다는 겁니다. 반대로 교회가 적다고 다 좋냐? 그거 아니에요. 교회가 적어서 무슨 뭐 친목행위처럼 맨날 뭐 자기들끼리 쿵짝쿵짝 하는 그런 교회, 그것도 아닌 거죠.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시각으로 교회를 바라볼 수 있어야 되고요. 하나님의 시각으로 우리가 그런 교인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교회론을 이제 좀 바꿔야 됩니다. 정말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면서 그 시각 안에서 정말로 본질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가며 맘모니즘에 배척하고 정말로 오로지 하나님만을 높이고 십자가만 드러내는, 나의 힘을 과시해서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그건 죽은 종교라고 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그러한 교회, 그러한 개인이 되는 삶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제가 너무 흥분해서 죄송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시각과 하나님의 관점으로 내 인생을 점검해 볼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세상의 관점으로 크고 정말 돈 많고 어떤 모든 것이 크다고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 착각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 작더라도 그 안에서 주를 높이는 그러한 삶에 먼저 도전하고 좁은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시각과 관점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